안녕하세요. 정성환 플래너입니다. 동암역과 간석 오거리역을 더블 역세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현장, 마지막 남은 잔여 한 세대고요. 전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양쪽에 하부 띄움 시공되어 있는데 왼쪽 조명 들어가져 있는 키 큰 장 네 칸짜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도 동일한 키 큰 장 네 칸짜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예림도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문을 열게 되면은 현관에서 느껴지셨다시피 전체적으로 화이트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 정사각형 타일로, 무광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이 안쪽에도 현관과 동일한 키 큰 수납장이 이렇게 네 칸짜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에 아래쪽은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고 위쪽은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음. 왼쪽 공간부터 메인 욕실 위치하고 있고요. 거실, 그 다음 작은 방, 그리고 오른쪽에 안방, 그 다음에 십일자형 주방 위치하고 있고 안쪽으로 다용도실, 작은 방 하나 더 있습니다. 작은 방 일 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전체적으로 각 방들은 이제 강화마루로 처리가 되어 있네요. 대성 보일러 쓰고 있고 위아래 투톤 벽지가 실크 벽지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음, 이게 뒤쪽으로 막혀 있는 거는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안쪽에서 봤을 때 이 정도 콤팩트한 사이즈네요. 다운라이트와 간접 조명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작은 방 일 번이었습니다. 맞은편으로는 약간 조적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메인 욕실 되겠고요. 어, 카운터 세면대가 top ball식으로, 그리고 터치식 조명 거울이, 그리고 울카비걸로 수납장, 그리고 샤워 파티션 뒤쪽으로 메탈 소재의 샤워 부스, 그리고 이렇게 빌트인식으로 조적식으로 선반이 하나 들어가져 있습니다. 벽면과 바닥 그레이 색깔 쓰고 있네요. 음. 바로 이어서 거실 보겠습니다. 거실 천장 삼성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요. 천장에 다운라이트와 그리고 부엌까지 연결되는 라인형 조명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월, 아트월 구분 없이 모두 동일하게 wainscoting 처리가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콘센트가 벽걸이 티비 요새들 많이 하시니까 위쪽으로 콘센트가 마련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밖에 view, 보시면은 이쪽으로도 앞에가 막힐 일은 없어요. 왜냐면 이제 도로가 있기 때문에 조망권을 해치지는 않습니다. 네, 마지막 남은 한 세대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거실에서 부엌 봤을 때 이렇게 십일자형 구조를 띠고 있고, 안쪽으로 가스레인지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은 육 인 정도까지, 육 인에서 칠 인까지 식사 가능하겠습니다. 무릎 공간 반대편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식탁 옆쪽으로 거위목 수전 되어 있고 삼성 가스오븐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항목 되겠습니다. 냉장고는 쓰리도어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 위쪽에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스 위쪽으로 매립형 후드가 있지만 이쪽으로 이제 주방 창 또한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을 시켜드리면서 부엌 앞쪽에 예림도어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이쪽에도 이렇게 수전과 더불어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네, 수전이 있고요. 콘센트 이쪽에 있고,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인데 보일러실 대성거, 네, 아래쪽 공간 요 정도 공간 나오면서 여기도 지금 전혀 막힘이 없죠. 음. 주방이 없고요. 이어서 작은 방 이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작은 방 이 번 투톤 색깔 벽지 작은 방 일 번과 동일하고 뒤쪽으로 지금 워시타워 설치가 되어 있는 다용도실이 있네요. 바로 넘어가 볼게요. 음. 호스 연결할 수 있는 수전, 그리고 뒤쪽으로 수전 하나 더 있고요. 왼쪽에 이렇게 콘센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음. 세탁기 딱 이쪽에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예 공간을 분리형으로 빌트인식으로 이렇게 마련을 해뒀네요. 음. 어, 그리고 이 뒤쪽, 어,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음. 붙박이장이 하나가 들어가져 있어서 어, 이런 식으로 아래쪽은 또 네, 이런 식으로 공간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어, 안방 밑에 쪽은 약간 올리브 그린, 진한 올리브 그린인 것 같고 위쪽은 화이트 벽지로 해서 마찬가지 투톤이고요. 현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 안쪽에서 이런 모습 나옵니다. 이런 화장실이겠죠? 음, 벽 그리고 바닥 모두 배스킨라빈스에서 쓰는 테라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선반 들어가져 있고 샤워스 포함되어 있는 세면대 그리고 변기 들어가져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음. 자, 마지막 잔여 한 세대 남은 동암역과 간석 오거리역 이용할 수 있는 화이트 인테리어의 아주 깔끔 담백한 현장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